자, 천오백삼십사 년 시월 어느 날 밤이었어요. 갑자기 미사를 공격하는 벽보가 프랑스 전역의 도시들에 막 따박따박 붙게 됐어요. 누가 이걸 썼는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심지어 왕의 침실 문에도 이 벽보가 붙었어요. 얼마나 간이 큽니까? 근데 이 조서, 이 반박문, 이 벽보의 이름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에 정면으로 맞서려고 만든 교황 미사의 무시무시하고 크고 중요한 남용에 관한 참된 조문. 이름이 너무 성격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당시 이런 벽보나 이런 교령들을 보면 이런 형용사가 많이 붙는 것 같아요. 막 무시무시하고 크고 중요한 이러면서 교황과 교황의 미사권에 대해서 정면으로 부딪히는 이 벽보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교황의 미사는 장난질에 불과하고 우상숭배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벽보 안에 담겨 있었어요. 그래서 종교개혁에 대한 프랑수아 일 세의 생각이 전환이 됩니다. 이전에는 그래도 호의적이었고 교황 클레멘스 때문에 그래도 종교개혁자들을 잡아야겠다 정도만 생각했다면 자기 침실 문에까지 이 벽보가 붙은 거예요. 가만 놔두면 안 되겠는 이 폭동과 난폭한 일들이 일어난 걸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는 종교개혁은 놔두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프랑수아 일 세가 화형용 장작더미를 부-, 막 쌓아뒀어요, 길에다가. 그리고 불을 붙여서 벽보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 사건을. 이 벽보 사건에 관여한 사람 서른여섯 명을 불러다가 그 사람 모두를 화형에 처하게 했습니다. 이때 칼뱅은 자기가 사랑하고 있는 친구들도 여럿을 잃었다고 해요. 당시 이 벽보가 이렇게 미사에 반대할 때, 미사는 우상숭배입니다라고 반대할 때 사용한 논거가 뭐였냐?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아멘. 독일에서의 종교개혁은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때문에 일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의. 근데 프랑스의 종교개혁은 조금 상황이 달랐습니다. 이미 그 종교개혁에 대한 내용이 전해졌고, 루터가 일 세대라면 칼빈은 이 세대가 되어서 당시 미사와 정면으로 부딪히는 말씀을 들고 프랑스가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이미 죄를 위해서 날마다 제사를 지니는 것 같은 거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후로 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기 때문에 그 계속 제사를 드리는 미사는 우상숭배 행위이고 더 이상 반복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붙잡고 프랑스의 종교개혁이 막 이제 불붙듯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오래 가지 않아서 칼뱅은요, 프랑스 내부에 자기가 머무는 것은 힘들겠다라고 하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뭐 이전에 침대 시트 묶어가지고 도망갔죠. 근데 침대 시트가 뭐 계속 나옵니까? 계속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고 떠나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칼뱅은 어떻게 하냐? 자기의 모국을 떠나가지고 몰래 국경을 넘어 난민이 되면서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
처음에 칼뱅은요, 스위스 바젤로 가서 콥과 니콜라 콥과 자기의 친척 사촌 올리베탄과 같은 사람들과 합류를 했어요. 그때 갓 칼빈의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었고요. 그 스위스 바젤로 가서 이룬 일이 뭐냐? 스물여섯 살의 칼뱅이 기독교 강요의 초판을 쓰게 됩니다. 참 놀라운 일이에요. 도망쳤다가 종교의 자리를 누리면서 책을 쓰게 된 거예요. 그 책이 이 기독교 강요 초판입니다. 기독교 강요는 계속 많은 판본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초판은 천오백삼십육 년에 나와가지고 어, 우리말로 번역된 책도 한 이 정도의 두께예요. 그리고 신학서적보다 경건서적에 가까운 느낌이 나서 아, 여러분들도 읽으시기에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강요는 한번 꼭 읽어보시면 매우 좋을 거예요. 칼뱅이 스물여섯에 쓴 책입니다. 여러분 스물여섯에 뭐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은 참 신비한 것 같아요. 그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신앙을 위해서 떠나고 그 작품을 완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누구에게 헌정했냐? 누굴까요? 왕에게요. 프랑수아 일 세에게 헌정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열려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칼뱅의 기독교 강요에는 항상 앞에 헌사가 나와요. 프랑수아 일 세에 대한 헌정. 왜 우리가 잘못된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우리가 하고자 하는 내용이 왜 폭동이 아닌지를 쭉 설명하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내용을 서문에 써요. 그 서문에는 무엇을 쓰냐? 단순히 핍박으로부터 보호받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이 내용이 아니에요. 이 책을 쓴 목적을 씁니다. 그 목적이 뭐냐? 이 내용이에요. 이 기독교 강요를 쓴 이유는 오로지 종교의 열의를 보이는 기미를 내비치는 사람들이, 신앙인들이 참된 경건을 가진 자가 될 수 있게 해줄 어떤 기본 원리들을 전달하는 것이 이 책을 쓴 목적이다. 칼뱅이 기독교 강요를 쓰고자 했던 이유는 자기가 어떤 대단한 정치력을 가진 사람이 되고자 해서가 아니었어요. 유명인이 되고자 해서도 아니었어요. 칼뱅은 자기가 유명해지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대단한 정치적 권력을 가지고 명예를 쌓고 이것도 아니었고 오직 한 이유였어요. 사람들이 성경을 바르게 알게 되고 종교의 열의를 보이는 기미가 있는 사람들, 쉽게 말해 신앙인들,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경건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책에 쭉 나열해서 쓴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 강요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 사도신경의 구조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그 고백의 순서대로 기독교 강요가 신앙을 고백하는 형태로 쓰여져서 어떤 사람이든 간에 신앙의 입문서로 이 책을 읽으면 신앙의 도움을 가질 수 있게, 품에 가질 수 있게 그만한 사이즈로 만들어진 게 이 기독교 강요의 초판이었어요. 칼빈은 이렇게 하면서 종교개혁을 개진하고자 했던 겁니다. 자, 근데 칼빈이 잠깐 일이 생겨서 프랑스 파리로 가게 됐습니다. 스위스 바젤에 있다가 이제 프랑스 파리로 가게 됐어요.
그는 거기서 당시 종교개혁의 진영에 많은 위대한 지성인들이 있는 스트라스부르로 가고 싶어 했어요. 이제는 내가 스위스 바젤에 없어도 되겠구나. 내가 이왕 파리에 왔으니까 스트라스부르라고 하는 이 도시에 가면은 많은 지성인들이 있었거든요. 학자가 되고자 하면 이곳에 가야 되거든요. 칼뱅은 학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막 싸우는, 막 투쟁하는 사람이 아니라 루터처럼 거칠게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공부를 더 점잖게 해서 싸우고 싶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프랑수아 일 세 왕과 카를 오 세의 전쟁이 생깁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스트라스부르로 갈 수 있는, 곧장 갈 수 있는 지름길이요, 끊기게 돼요. 이곳을 지나가면 칼뱅이 무조건 왕에게 잡힐 수밖에 없고 교황청이랑 뒤집어지게 되고 죽을지도 모르는 위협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길이 끊어졌으면 어떻게 됩니까? 돌아서 가야 되죠. 이 길을 돌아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칼뱅은 다른 길로 가야 됐어요. 그 길이 어디냐? 밑에 있는 리옹이라는 지역을 거쳐서 스위스 제네바를 거쳐서 남쪽으로 쭉 돌아서 스트라스부르로 가야 됐습니다. 그래서 칼뱅은 그래, 내 꿈은 스트라스부르니까 이렇게 돌아서라도 한번 제네바를 지나서 스트라스부르로 가보자. 왜요? 제네바는요, 정치가 아름다운 알프스 산맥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힘든 여행의 여독을 풀 수 있을 정도로 행복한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제네바에 머물면서, 스위스 얼마나 좋습니까? 스위스에 머물면서 간다면 어 그래, 나도 이 여행을 리프레시하면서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내 결국의 목적지는 어딘가 했을 때 스트라스부르다. 이렇게 하면서 칼뱅이 발걸음을 뗐어요. 여러분, 이 제네바라고 하는 곳은요, 프랑스와 신성 로마 제국 모두가 맞닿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종교적 자유지였습니다. 가장 애매한 구간이었어요. 태풍의 눈처럼 어떤 간섭으로부터 또 피할 수 있는 그 도시였어요. 그래서 지리상 가장 완전한 독립을 이룬 곳이었고, 심지어 제네바 시민들은 그들의 마지막 주교를 최근에 막 몰아냈습니다. 그리고 막 미사를 없앴고요. 사제들한테 협박을 했어요. 너네가 회심하든지 아니면 떠나든지. 제네바 시민들이 얼마나 그 열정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가톨릭의 색채를 모두 다 버려버리고 종교개혁 진영에 막 합류했던 도시가 이 제네바예요. 물론 제네바도요, 다양한 혼란이 있었습니다. 항상 종교개혁에 있으면 급진개혁파들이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막 성상을 부쉈고요. 어떤 사람들은 막 성물이라고 하는 것들을 빵은, 빵 같은 것들을 막 개한테 던져줬어요. 일부러. 굳이 안 그래도 되는 건데. 이런 일들이 막 있을 때 칼뱅이 제네바에 땅 도착합니다. 길게 리옹을 거쳐서 돌아서 제네바에 도착을 하게 돼요. 당시 이 도시는 너무도 힘겨운 상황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을 이루고는 있는데 종교개혁이 온전한 형태로 자리 잡지는 못했고 무언가의 힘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때 이 제네바를 책임지면서 열심히 종교개혁을 하고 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기욤 파렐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 기독교 강요의 저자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제네바에 왔다고? 라고 하는 소식을 들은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제네바의 종교개혁을 열심히 이루려고 하는 사람이 대단한 책을 쓴 베스트셀러 작가 칼뱅이 이곳에 왔다는 소식을 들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 뛰어가서 붙잡아야겠죠. 그래서 칼뱅이 당장, 이 파렐이 당장 칼빈한테 가가지고 이곳에서 섬겨주십시오 말하는데, 칼뱅은 성격이 소극적이어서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아, 저는 좀 공부를 더 하고 싶습니다 한 거예요. 저는 지금 스트라스부르로 가는 중인데, 이 정도로 말한 거죠. 그러니까 이 파렐이라는 사람은 파이팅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 거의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네. 자네가 내 사역에 자비를 베풀어서 나보다 더 나은 방법으로 하나님께 봉사했으면 좋겠네. 요나 역시 주님을 등지고 도망치길 원했지만 주님은 요나를 바다로 몰고 가셨지 않나. 자네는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연구 외에는 생각하지 않는 듯 보이네. 그렇다면 한번 해보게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하네. 만일 그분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으면 그분이 자네의 계획을 기뻐하지 않을 걸세. 하나님께서 자네의 휴식에 저주를 내리길 바라네. 자네의 연구에 저주를 내리길 바라네. 정말 긴급한 우리의 처지를 나 몰라라 하고 돕기를 거부하다니, 이 못돼 먹은 사람. 이렇게 말한 거죠. 자, 이렇게 말하면은 양심상 어떻게 지나갑니까? 당장 너의 연구를 위해서 가는 거야. 지금 이곳을 버리고 가버린다고 너는 진짜 요나 같은 사람이다. 하나님이 너한테 저주해버리시길 바란다. 이렇게 말하면은 찝찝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칼뱅은 여기서 영락없이 발목을 붙잡히게 돼요. 그래서 칼뱅은 천오백삼십육 년 제네바에 정착해서 파렐과 함께 제네바의 종교개혁 작업을 개진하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범죄자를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한다. 범죄자는 진정한 회개가 없기 때문에 성찬에 참여하면 안 된다. 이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막 이전에 복잡했던 것들을 바꿔놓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프랑스 난민입니다. 프랑스 난민이 와가지고 범죄자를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당시 스위스 사람인 이 범죄자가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는 걸 온 공동체 회중이 다 보게 되고 속된 말로 쪽팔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분위기가 제네바에 지속되게 될 때 그 제네바에 있었던 스위스 시민들, 국민들이 프랑스 난민의 손에 의해서 막 휘둘리고 있다면 그 사람들 안에서 부글부글하는 마음이 조금씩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겠죠. 그러면서 점점 칼뱅에 대한 반감이 드는 거야. 아니, 저 난민이 기껏 이곳에 와서 살게 해줬더니 <clears throat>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이렇게 우리를 막대하는 거야. 그 사람이 아무리 대단한 사역자여도 어떻게 우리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나는 참는데도 한계가 없다. 이제 어디까지 참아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 결과 제네바 시의회도요, 처음에는 종교개혁을 원했지만 이 정도로까지 하는 걸 원하지는 않게 됩니다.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시의회는요, 칼뱅과 파렐에게 그렇게 과한 의미에 담긴 그 설교는 하지 말아라고 말을 해요.
너무 지나치다. 우리가 원한 종교개혁은 여기까지는 아니었다. 니네가 뭔데 이렇게 와서 판을 해치고 다니냐? 금지를 하죠. 근데 아까 그 파렐의 모습 보시지 않았습니까? 막 저주를 퍼붓는 사람? 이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칼뱅과 함께 파렐은요, 그 시의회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시의회는 사흘의 말미를 주면서 제네바를 떠나라 라고 말하고, 그리고 천오백삼십팔 년에 제네바에 온 지 두 해가 지났을 때 칼뱅은 제네바에서 쫓겨나게 돼요. 자, 칼뱅은요, 한편으로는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왜냐하면 개혁 운동을 하다가 자기가 실패한 사람이 되어버렸거든요. 근데 칼뱅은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이 기뻤어요. 왜냐? 오히려 이제 그렇다면 어디를 향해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까? 스트라스부르. 이제 자기가 진짜 하고 싶었던 공부, 학자가 되는 삶, 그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니까 어, 이거 좀 오히려 좋은데라고 하는 마음이 조금씩 들게 된 거죠. 자, 근데 이제부터 또 칼뱅이 또다시 꼬입니다. 파렐을 떠나가지고 스트라스부르에 딱 가니까요, 스트라스에서는 또 종교개혁을 이끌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마르틴 부처입니다. 기독교에도 부처가 있어요. <laughs> 마르틴 부처라는 사람이 스트라스부르에서 종교개혁을 막 이끌고 있었어요. 칼뱅은 그 사람한테 찾아가가지고 그 근처에 조용한 도서관 있습니까? 물은 거죠. 자기의 학문을 막 갈고 닦고 싶어서. 근데 우리 기독교의 부처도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소명을 버리고 도망간 요나 같은 사람이군. 스트라스부르의 난민교회 목사가 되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런 말을 들으면 또 찝찝해가지고 뭐 어디 가겠습니까? 칼뱅은 또 영락없이 발목이 잡혀가지고 학자가 되기 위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프랑스 난민교회의 목회자가 돼서 이 스트라스부르에서 목회의 기간을 갖게 됩니다. 칼뱅은 발목을 잡힌 건 사실이지만 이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서의 이 시간이 칼뱅의 인생의 거의 황금기와도 같을 만큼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해요. 이렇게 목회를 하는 동안 많은 성도들이 한 마음이 돼서 진실되게 종교개혁의 신앙을 따랐고요. 진실되게 말씀의 교제를 나누었고요. 심방도 그렇고 모든 것이 제네바와 딴판이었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다 칼뱅이 원하는 대로 환대도 받고 종교개혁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칼뱅은 이 시기에 가장 행복한 그 시기를 보낸 거죠. 그리고 이때 칼뱅이 처음으로 주석서를 쓰게 됩니다. 칼뱅이 처음으로 쓰게 된 그 주석서는 어디냐? 로마서예요. 종교개혁의 중심에 있었던 그 로마서 주석을 처음으로 쓰게 되고, 심지어 이때 칼뱅은 결혼까지도 하게 됩니다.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칼뱅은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온화도 해야 되고 어떻게 하기도 해야 되고 많은 조건을 따지기 때문에 오랫동안 결혼 못하다가 제세레파 출신의 과부 이들레트 드 비르라고 하는 사람, 이 이름이 이들레트는 맞아요. 근데 그 사람과 결혼해요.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안타깝게도 일찍이 여자가 죽고 아들들만, 자녀들만 남겨지고 그렇게 살게 돼요. 이게 칼빈의 결혼이에요. 그래서 칼빈한테는 이 스트라스부르라고 하는 곳은 성공적인 목회도 했죠. 주석서도 썼죠. 사랑하는 사람도 만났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죠. 모든 것이 아쉬울 것이 없을 만큼 행복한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럼 이제 계속 여기에 있고 싶었겠죠. 어디에 가고 싶었겠습니까? 이미 마음이 상해가지고 여기 와서 치유가 됐는데 어디에 가요? 당연히 여기 있고 싶죠. 근데 문제가 생겨요.